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에 실시한 29번 어법 문제를 보는데요. 5-1강, 그러니까 5-1강, 5-2강을 강의를 올려놨습니다. 이거 반드시 보고 이제 오늘 5-3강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이게 굉장히 좋은 문제니까. 68.8% 많이 틀렸죠? 자, 이 문제에서 요 4번과 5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3번까지 이 세 개의 문제가 가장 중요한데, 이거는 별표 5개입니다. 이건 무조건 100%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뭐다? it다. 그래서 명하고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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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와서 이게 단수, 이게 it 혹은 they, 여기서는 it로 쓰였죠. 그러니까 이게 단수, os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거 시험 100% 나옵니다. 100% 나옵니다. 100%. 자, 오늘은 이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5-1, 5-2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또 더 이어서 또 말씀을 드리면, 자, 이 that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용법으로 씁니다. 이 what은 무조건 명사밖에 없어요. 명사밖에. 물론 이제 뭐 형용사로 what, 뭐 what kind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슨 종류 뭐 이런 식으로 오는데, 아무튼 이 what이 이렇게 오는 것은 이 명사밖에 없다. 이 that은 접속사로도 쓰이고, 자, 명사. 근데 특히 명사긴 명사인데 이 대명사로 쓰이는 게 엄청 엄청 중요하죠. 거기에다가 관계 대명사라고 해서 이 녀석은 수식어구예요. 얘는 뭐다? 얘는 필수 부분, 예, 필수 부분. 여기는 수식 부분이다. 세 번째, 이 녀석은 부사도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요거와 이거와 요거를 다룰 거예요. 1, 2, 여기 필수 요걸 다룰 거예요. 계속해서 외우지 마시고 이거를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10초 안에 문제를 푸는 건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너 필수 부분 알아? 너 수식 부분 알아? 요 기타 알아? 요거 세 개 구분하면 어법은 어떤 시험이든지 어법은 거의 90% 이상 커버합니다. 자, 특히 이제 수식 부분 안에서 너 명동명 구별할 수 있어? 명동형 구별할 수 있어? 명동 구별할 수 있어? 명동명명 구별할 수 있어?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별표 5개. 그 다음에 수식어구에서 전명 엄청 많이 나오죠. to부정사. 오늘은 이제 형용사절 요걸 배우는 거죠. 요거. 그죠? 예, 이것도 다 중간중간에 배우긴 하는데 이거 다 이해 쉽잖아요. 형용사절, 형용사구, 부사절, 부사구. 그쵸? 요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단수 복수가 제일 시험에 100% 나온다. 이해되셨죠? 네, 오늘 형용사절 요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필수 부분이냐? 필수 부분은 뭐다? What절. What절이 구성소로서 이렇게 명사로서 이렇게 명동명 할 때 요 자리에 들어간다. 구성소로 들어간다. 자, 이해됐죠? 수식 부분은 무슨 부분이 수식 부분이에요? 그렇죠. 필수 부분이 다 온 상태에서 오는 게 수식 부분입니다. 제가 지금 계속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100% 나오니까 이 강의 꼭 찾아서 보시고요. 이것도 100% 나오니까 이 강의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배웠죠. 자, 요거에 대해서 배웠고, 자, 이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 it 나와서 요 시간 나올 때 이 before는 이렇게 뭐만 후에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쭉 가서 몇십 년이 걸린 다음에 이렇게 됐다. 요거 it 보이고 이렇게 시간 나오고 이거 항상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시간 나오는 거 뭐만 후에, 수십 년 후에, 많은 시간 후에 이게 이루어졌다. 생각나시죠? 이거 우리 공부했습니다. 또 이거 it takes, 요 takes도 나오고 it가 나왔다. 그럼 뭐다? 요 to 볼 줄 알아야 된다. 요 it 나오고 이거 시간이 걸리다. 요 to, it 나오고 takes 나오고 이게 뭐가 나온다? 이렇게 시간, 이렇게 시간. 근데 특별히 특별히 이렇게 명명 나오는 경우가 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5-3강 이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립니다. 좀 천천히 할까 빠르게 할까 지금 고민하는데 일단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두세 개는 천천히 해보고 그 다음에 빠른 속도로 10초 안에 팍팍팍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it 나왔네요. 시간 나왔네요. 그럼 이렇게 해석한다고 그랬죠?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 자, 보시면 명동 나왔는데 apologize가 자동사죠. 어, 선생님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와, 선생님이니까요? 아니에요. 보세요. 그가 누군가 뒤에 거를 사과시켰나요? 그가 사과를 했나요? 그렇죠. 그가 사과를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apologize는 명동 전명동사죠. 이제 이해되십니까? 자, 필수 부분이에요. 명동 전명. 그러니까 명사 필요해 안 필요해요? 여기서 여러분 얘기해 보세요. 명사 필요 없죠. 명동 하고 끝나야죠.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명사가 안 와야 되니까 that이 와야죠. that이. 이건 접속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접속사. 자, 이해되셨나요? 너무 어렵다고요? 여기 명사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명사 안 필요하니까 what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하다니까요? 다시 명동, 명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그러니까 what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that밖에 없다고. That은 접속사도 있고 명사도 있고 다 많이 있으니까 얘가 쓰이면 되잖아요. 자, 요거 이해되셨어요? 그럼 이걸 뭘 묻는 문제입니까? 너 필수 부분 알아? 특히 필수 부분에서 명동 전명 알아? 이걸 묻는 문제죠. 관계대명사를 묻는 문제가 아니고 이걸 못하니까 이걸 못하는 거예요. 또 봅시다. 명동, 그녀는 들었죠. 여기 명사 필요해 안 필요해요? 명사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여러분 얘기해 보세요. 명동, 명 필요하죠. 근데 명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what이죠. what 명사 필요하죠.
어렵나요? 이것도 뭘 묻는 문제인가요? 그렇죠. 필수 부분 너 알아? 이걸 묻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it 나오고 시간이 나왔네. 그럼 시간이 오래 걸렸죠? 시간이 오래, 자, 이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 뒤에 게 새로운 정책이 받아들여졌죠? 이해됐나요? 이거? 자, 명동형 보이시나요? 네, 명동형. 그러면 명 필요해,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그러니까 that, 접속사 that. 자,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너무 쉽잖아요. 세상에서 이렇게 푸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 또요. 자, 그가 느꼈다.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떠한지를 느꼈다. 자, 뭐가 필요해요? 명사 필요하죠. 그가 무엇을 느꼈는지를. 자, 이런 문제가 어렵죠. 왜 어려워요? 그렇죠. 이 feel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동사입니다. 보통 명동 전명으로 쓰이죠. 또 명동형 전명으로 쓰이죠. 명동명으로도 쓰이죠. 이거 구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아까 너 필수 부분 알아? 필수 부분에서 명동명, 명동형, 명동전명, 명동명명 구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 어법에서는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그가 무언가 느낀 거죠. 무언가를 느낀 거를 드러내지 않았다. 그래서 그가 드러내지 않았다. 뒤에 거를 만약에 이게 that이 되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그가 현재 느낀 상태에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지 않은 거예요. 다시. 자, 다시 여러분 제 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가 현재 느끼고 있는 상태야. 느끼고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 그가 진정으로 그 상황에 대해서 뭔가를 느끼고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를 드러내지 않았다. 이거 굉장히 어색하죠. 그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을 드러내지 않았다가 맞는 거죠. 자, 이해되셨나요? 이걸 think로 생각할 수 있어야죠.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려운 겁니다. 자, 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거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4번은 what이 돼야 돼요. 자, 5번 보겠습니다. 여기 it 나왔네요. 자, 시간 나왔네요. 그럼 이렇게 해서 가죠. 수십 년 후에, 그쵸? 자, 명동형 다 나왔죠. 이거 형. 이건 부사. 명동형 다 나왔으니까 that이죠. 자, 수십 년 후에 그 발명품이 어때? 사용되어졌다는 거죠. 널리. 자, 무조건 know 다음에 that인가요? 아니라니까. 이거 보세요. 여기 동이잖아요. 그럼 뭐가 필요해요, 여기가? 명이 필요하잖아요, 명이. 너무 어려우면 what이죠, what.
이 명동명이잖아요. 이거 명동명, 갑작은 변화. 이거 명동명, 전명. 이해되셨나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자, 너무 쉽죠? 저하고 하면 너무 쉽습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그 다음 또, 자, it 보이네요. 이거 시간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가라고 그랬죠. 뭐만 후에. 자, 몇 달 후에 진실이 came out. 진실이 드러난 상태죠. 드러났죠. 이거 명동 동사죠. 명동 전명 동사죠. 자동사죠. 자동사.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 명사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하죠. 뭐, 명사 안 필요하죠. 자, 이게 동이잖아요. 이거 명사 필요해? 안 필요해요? 무언가를 말해야 되잖아요. 명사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what이죠. 너무 빠른가요, 제가? 네, 자, it 나오고 시간 나왔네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뭐만 후에. 수세기 시간 후에, 자, 이거 명, 동, 형 다 나왔죠, 형. 자, 명, 이게 명, 이게 동, 형. 그럼 뭐예요? 명, 동, 형 다 나왔으니까 that이죠, that. 자, 이번에도, 자, tell이라는 동사는 제가 특수하다 그랬죠. 명명, 여기가 명명. 자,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말해주다. 이런 뜻이 되니까 이 전체가 뭐가 돼요? 명이 필요하죠, 명. 그럼 수식어구 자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what이죠. 수식어구 자리가 아니니까. 그리고 명동 뭐가 필요해요? 명이 필요하잖아요. 명동 명이 필요하잖아요. 명. 명, what이 필요하죠. 명이. 자, 이해되셨나요? 이거는 수식어구 자리가 아니죠. 이 구성소가 뭐예요? 그렇죠. 명사, 명사, 명사가 필요한 자리예요. 전체. 전체가 명사절이 필요한 자리이죠. 필수 부분이 필요한 자리잖아요. 그쵸? 자, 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 다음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보너스로 그냥 여러분 눈에 빨리빨리 이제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이거는 정말 1초 만에 풀 수 있는 거죠. 자, 명, 동, 명 다 나와주고 나머지는 무슨 어구예요? 수식어구예요. 수식어구니까 which를 써야죠. 이해됐나요? 수식어구 신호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수식어구 신호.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어요? 여기에서 만약에 이 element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예를 들어서 뭐 them 이렇게 오면 돼요, 안 돼요? 자, 여기서 which냐 them이냐 왔을 때 이게 왜 them이 안 되냐고 이유를 말해 보세요. 이유를 말해 보세요. 왜 them이 안 돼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 여기 자, 이게 여기 이제 gift인데 여기도 them. 여기가 왜 them이 안 돼요? 그렇죠. 이게 수식 부분이잖아요. 수식 부분. 여기가 수식 부분이죠. 여기가 수식 부분. 왜 여기가 수식 부분이죠? 그렇죠. 명, 동, 명이 다 나왔잖아요. 필수 부분이 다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수식 부분이니까 수식 부분에 신호를 쓰는 거죠. 여기도 너무 빠르죠. 명, 동, 명 나잖아요. 그럼 여기 무슨 어구예요? 그렇죠. 수식 부분이죠. 수식 부분. 그러니까 뭐예요? which죠, which. 1초. 자, 이거 명, 동, 명 다 나왔죠. 그럼 뭐예요? 이거 수식 부분이에요. 이거 which. 명동형, 명, 동, 명이 필요하잖아요. 이게 which, 여기 명, 명 필요하지, 명.
자, 다시 보시면 여기가 지금 여기가 동형이잖아요. 명동형 전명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뭐예요? 이게 명사예요. 좀 명사. 명사이면서 수식어구의 신호. 자, 여기도 보세요. 이게 동이잖아요. 이게 동. 그럼 여기가 명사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명사가 이게 원래 여기 있었죠. 여기에. 그러니까 뭐예요? 명사이면서 수식어가 필요하잖아요. 여기 명동명 다 하냐. 그럼 이게 전부 수식 부분이면서 또 이게 동이잖아요. 그럼 이게 뭐예요? 이게 명사죠. 명사. 명, 명, 명. 명사이면서 수식어구, <laughs> 수식 부분의 신호. 자, 이해되셨죠? 이것도 너무 쉽죠? 명, 동, 명 다 나왔잖아요. 그럼 무슨 어구? 그렇죠. 수식 부분. 수식 부분이니까 which. 자, 이거 명사잖아요. 이게 명사. 그러니까 명, 이게 동, 이게 동, 이게 형. 명동형, 전명. 자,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도 명, 명 다 나왔잖아요. 그럼 무슨 어구? 수식어구잖아요. 그러니까 수식 부분, 수식 부분. 수식 부분이면서 또 보세요. 여기가 동이잖아요. 그럼 이게 뭐예요? 명사야죠, 명사. 그러니까 which가 오는 거죠, which. 또 명, 동, 명 다 왔잖아요. 무슨 부분이요? 수식 부분, 수식 부분. 그러니까 이게 뭐가 와야 돼요? 또 이거 a가 얘가 동이니까요. 명사 여기 와야죠, 명. 그러니까 뭐예요? which 이렇게. 수식 부분이면서 <laughs> 명사. 자, gave 명명동사죠. 명, 명 다 왔잖아요. 명명. 그럼 무슨 부분? 수식 부분. 그러니까 which. 이게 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명. 자, 이해되셨나요? 지금 빠른 속도를 일부러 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 명, 동, 명 다 왔잖아요. 무슨 어구예요? 그 수식 부분, 수식 부분, 수식 부분. 그러면서 이 had been 이게 뭐예요? 이게 명, 동, 형, 그죠? 이게 부사. 보이셔요? 이게 뭐예요? 명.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which. 수식 부분이면서 명사 역할, which 자체로는. 또 명, 동, 명. 이렇게 명, 동, 명 다 왔어요. 수식 부분. 이게 which. 이거 date가 동. 명, 동, 명 다 왔잖아요. 무슨 부분? 수식 부분. 그리고 여기가 a가 왔으니까 여기가 which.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후원 꼭 하셔야 되겠죠? 네, 너무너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10초 어법 저와 함께 푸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